찬원님을 사랑하는 찬스님들 안녕하세요. 미스앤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에는 트하 그때그때 다른 트롯 차트쇼 플레이리스트 공지가 올랐습니다. 으샤라 으샤 승리의 아이콘 히디와 또디가 준비한 십오 화 주제는 바로바로 별전무패 승리를 부르는 노래 빠밤. 제일 회 명랑 히또 운동회에 막이 올랐습니다. 모두 운동복을 입고 화면 앞으로 모여주세요. 그간 근질근질했을 플링이들을 위해 준비한 추억의 국민체조 플러스 각종 운동회 게임까지 플링만을 위한 히디의 따라따라와 미니 쇼케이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승부욕 하르륵 달아오는 히또가 추천해주는 승리의 노래도 궁금하시죠? 알차게 준비하였습니다. 플링이들은 따라 따라와. 플레이리스트는 십구 일 월요일 저녁 일곱 시에 미스앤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에서 영상이 업로드 됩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찬우님, 찬스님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